안녕하세요. 내추럴치과 대표원장 이을재입니다. 어, 오늘 질문은 어, 최근 뉴스에, 최근이 아니에요. 한 이 년 전부터 보도는 됐었죠. 치아 재생되는 약물. 어, 요즘 뉴스에 치아가 재생되는 약물이 일본에서 개발되었다는데 지금 당장 치과 치료 안 받고 임플란트 안 하고 좀 기다리면 어떨까요? 뭐 이런 그런 생각들 하죠, 우리도. 음, 야, 그거 뭐 그거 질문이 한번 있어갖고 어, 뭐 치과 신문이나 이렇게 뭐 자주 나옵니다. 근데 아직 임상 실험이, 사람에 대한 임상 실험은 이제, 어, 삼 차에 걸쳐서 진행하는데 아직 일 차 결과도 이제 나오지 않았고, 뭐 조만간 나온다는 뭐 보고도 있더라고요. 그렇게 계속, 어, 임상 실험, 음, 결과가 이제 좋은 결과가 나와야 돼요. 그걸로 끝이 아니죠. 어, 이게 빠진 부분에 바로 뭘 이식해 갖고 거기서 이렇게 크게 하는 게 아니라, 어, 정맥주사로, 어, 약을 넣는다고 그래요. 그러니까 치아가 다시 재생되지 못하게 하는 그런 유전자나 뭐 그쪽을 갖다가 방해하게끔 해서 다시 자라, 자라게끔, 음, 하는, 그래갖고 선천적으로 치아가 없는 뭐 그런 분들한테 이제 필요할 것 같은데, 성인들한테도 어떻게 진행이 될지 어, 저도 뭐 궁금하네요. 근데 이런 실험이 어, 바로 이렇게, 어, 임상에 쓰이지는 않습니다. 임플란트가, 어, 임플란트가 천구백육십오 년도에 첫 개발이 되었대요. 천구백육십오 년. 제가 임플란트 초기 우리나라에 도입됐을 때 초기, 초창기에, 어, 이렇게 연구에 가입해 갖고 공부하고 임플란트 첫 시작, 제가 오래됐거든요. 그게 천구백구십 몇 년도에, 구십이 년도인가 제가 첫 수료증 받고, 어, 임상 실습을 하고 그랬으니까. 그러니까 삼십 년이 걸린 겁니다. 임플란트가 개발이 되고, 초창기 이제 브레네막이라고 우리 이제 뼈를 갈라서 이제 뭐 심는 그게 이제 시작이었는데, 그게 그렇게 오래 걸려요. 그 의사들이 보수적이죠. 보수적이어야 되죠.
왜? 환자 몸에 새로운 걸 막 할 수 없어요. 사람이 무슨 기계도 아니고. 그래요. 그래서 어, 많이 안정성이 확립이 돼야 할 수 있고 그렇습니다. 근데 어떤 신기술이 나왔을 때 뭐 뉴스에 이제 나오는데 어, 그걸 이제 국민들이 들으면 야, 뭐 이렇게 여기까지 왔구나 싶은데 이게 그렇지가 않아요. 예전에 저희가 이제 경험했던 게 신문에 사랑니를 버리지 마라. 다른 어금니 망가졌을 때 사랑니를 뽑아서 거기에 재이식 하는 게 뭐 대학병원에서 뭐 성공했다 뭐 이렇게 신문에 나오니까 이게 난리가 났어요. <laughs> 저희가 힘들어. 환자분들이 와갖고 어, 나 사랑니 뽑아서 이 앞에 거에다가 이제 이식해달라. 지금도 잘 안 해요. <laughs> 예, 지금 뭐 삼십 년, 사십 년 지났는데도 지금도 잘 안 해요. 왜냐하면 모양이 다르거든요. 사랑니가 뭐 이렇게 치아 뿌리가 뭐 세 개가 이렇게 뭉쳐 있을 수도, 벌, 벌어져 있을 수, 벌어져 있을 수도 있고, 옆에 치아랑 다 달라요. 근데 그 모양을 맞추려고 뼈를 깎아야 돼요. <laughs> 모양을 맞추기에. 뭐 조각해야 돼요. 뼈를 조각해야 됩니다. 우리가 임상에서 활용하는 게 아니라 대학병원에서 우리가 연구하는 목적 음, 많이 합니다. 이, 이가 빠지잖아요, 진짜. 어, 예전에 한 아가씨가 맥주병 따다가 송곳니가 그대로 빠졌어요. 그거 바로 갖고 왔어요. 깨끗이 세척하고 신경치료해서 바로 끼워 넣습니다. 빠졌으니까 바로 그 홈에 탁 맞잖아요. 그리고 고정시켜 놓으면 붙습니다. 그거에 착안한 거죠. 근데 모양이 다른 걸 갖다가 그걸 깎아갖고 맞추는 게 그게 아니죠. 어, 그래요. 그래서 지금 이런, 음, 치아 재생하는 약물이 우리 후에, 뭐야, 저기, 우리 후대에 우리 아이들이 받을 혜택일 것 같아요. 그래갖고 우리는 어, 그동안 또 못 심는 것도 어떡할 거예요. 빨리 가서, 어, 하세요. 이런 거 기다리지 마시고. 그리고 이제 이게 어떻게 될지 아직 계속 지켜봐야죠. 그 자리에 그대로 모양 그대로 그 치아 사이 그대로 위에 치아 교합 다 맞춰서 될지. 어, 그렇습니다. 일단은 고무적인 되게 좋은 소식이죠. 근데 우리 아이들이 혜택을 잘 받았으면 좋겠고, 이런 거에, 어, 기대서 미루지 말고 후딱 가서, 어, 치료 받으시기 바랍니다. 예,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